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물리적 환경 구성에 대해서 함께 정리해 볼 텐데요. 어, 그것에 앞서서 먼저 환경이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이 한번 정리해 보시면 네, 물리적 환경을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환경은 어떤 의미인가요? 네, 환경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정리해 보면 영유아의 생활에 직접적 그리고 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자연적인 조건도 환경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사회적인 상황도 또 넓게는 환경이라고 하는 의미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어, 영유아를 둘러싸고 있는, 그리고 우리의 생활 속의 환경도 변화하고 있는데 그 환경을 어떻게 구성하고 조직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은 영유아들의 삶과 생활에 있어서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결국 그 환경이 어, 영유아들의 삶을 좌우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영유아들이 생활하는 공간이 음, 우리나라라고 하는 환경 속에 있잖아요. 그것이 사실은 영유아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죠. 아이들이 생활하는 공간이 아프리카나 아니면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 사회적인 상황에서도 어, 지금의 우리나라의 상황들이 어, 또 어떠한 어, 상태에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중요한 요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유아교육에 있어서 세 가지의 중요한 상호작용이 있다고 했는데 그 세 가지의 상호작용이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나세요? 네, 첫 번째는 교사와 영유아의 상호작용이 있죠. 그래서 교사가 영유아와 어떠한 상호작용을 하는지 질과 또 횟수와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유아와 영유아 간의 상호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어, 또래와의 관계 속에서 서로 어떠한 상호작용을 주고받는가 라고 하는 부분이 어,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고요. 다음에 세 번째 또 중요한 상호작용 중에 하나가 영유아와 환경 또는 교구와의 상호작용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영유아가 어떤 환경 속에서 어, 놀이하고 또 활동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이 영유아의 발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영유아들은 스스로 배울 수 있는 존재인데 그때 어떠한 환경이 구성되어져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어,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좋겠죠. 네, 그러면 물리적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영유아들에게 왜 중요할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보면, 어린이집에서 구성되어져 있는 물리적인 환경은 어, 영유아의 성장과 발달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어린이집에서 생활하는 영유아는 긴 시간 어, 기관에 머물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어, 어린 연령의 영유아들이 긴 시간 생활하는 이 어린이집의 환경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할 때 물리적인 공간, 어떤 공간적인 의미도 있을 수 있지만 그 공간 안에서의 다양한 경험들을 포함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냐, 거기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 또 무엇을 배우고 생각했는가 라고 하는 부분도 이 물리적 환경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영유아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 아이들의 삶의 일부이고 생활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단순히 어떤 공간적인 의미 이상의 어, 중요한 어, 삶이고 생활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유아의 성장과 발달을 위해서 영유아를 둘러싸고 있는 물리적인 그런 환경을 어떻게 조직하고 재구성하는가, 이것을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끝나면 너무 좋은데요. 우리가 지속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물리적 환경을 구성할 때 음, 일 년에 한 번, 한 학기에 한 번만 우리가 요 물리적 환경에 어, 변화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지속적으로 이, 어, 변화들을 살펴보고 영유아들의 발달과, 어, 지금의 또 상태에 가장 적합한 환경들이 잘 준비되어져 있는가와 같은 부분들을, 어, 계속 지속적으로, 어, 살펴보고 또 관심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교실의 영역을 한번 꾸미고 끝이 아니라 아이들의 흥미와 관심에 따라서 또 아이들의 신체적인 발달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변화를 함께, 어, 따라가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